HTTPS VOD 150만 2805.
저게 뭐죠?
많이도 못 사.
나 인벤 세이브권에 10,000원
뭐요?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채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다시
실프님. 아, 실프님 오랜만입니다. 예.
아,
실프님 오랜만이에요. 아, 예. 아, 이게 좀, 예. 잠깐만, 예.
뭐요?
잠깐 너무 갑작스러워서 잠깐 닫을게요.
<laughs> 아니, 다시 자꾸, 예.
예. 너무 갑작스러웠어가지고.
예.
예.
없는 듯이 대화.
예. 죄송합니다. 아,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 예.
<laughs> 뭐요?
아.
<laughs> 아니, 근데 내 기억에 저때 왁굳님이 아니 고개를 드는데 얼굴이 존내 무서웠음. 본의 아니게 성향 공개를. <laughs> 그래, 저거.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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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플래시 갈게, 플래시 갈게. 가자 가자 가. Go go. 나이스 베이팅.
아씨. <laughs> 나이스 베이팅. 이러고 있네, 씨. 오케이. 초 에이스 다운. 아, 좆됐다. 야, 나 아이소 궁에서 오퍼로 이김. Carry. What the fuck? Carry. 인정해. 캐리.
난 발로도 할 듯?
너 방금 최초였어.
애초에 마우스를 넓게 쓴다라는 그 생각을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근데 PC방의 나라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고감도를 안함?
그니까 그게 제일 커.
칸막이에 부딪혀서 손개 아픈데.
PC방 특 책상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키보드임. 사람 이만큼 있으면은 이제 잠깐만, 책상이 왜 이렇게 넓어 보이지? 잠깐만, 이거보다 더 좁아.
이 정도 크기라 치고 마우스패드 존내 쪼만하고 사람이 가운데 앉아도
<laughs> 어깨를 마음대로 할 수가 없음. 존내 좁아. 거의 이제 고감도밖에 할 수 없는. 나 옛날에 그거 생각난다. 그 맥이랑 그 포엔트로 뭐 PC방 대회 같은 거 나갔었거든. 아니 대회인데 PC방에 선수들 다 와가지고 하는 거 있었어. 거기서 그 하는데 와, 고감도인 나도 팔을 많이 벌려서 하는 편이기 때문에 칸막이가 존내 불편했거든요. 뭐 오른쪽으로 탁 이렇게 180도 돌아야 되는데 돌 때 이제 칸막이에 마우스 박으면서 새끼손가락 찧어버리는 거임. 존내 짜증나가지고 찡찡대고 있는데 옆에 주한코리아 <laughs> 주한코리아는 감도 낮아가지고 <laughs> 마우스 이렇게 운전하면서 했는데 어깨 찌부돼가지고 <laughs> 존내 불쌍하게 게임을 했던. 아니 진짜로 원래 한 요 정도 벌리고 이제 한단 말이죠, 맥이. 근데 그때 이제 찌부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있었나? 이런 식으로? 원래 이렇게 탁 펴가지고 하는데 자세 뭐 팔꿈치 뒤로 빼가지고 하고 칸막이 때문에 좁아가지고. 근데 그때 나한테 했던 말이 존내 멋있었어. 그냥 해. 딴 사람들도 그래.
이제 문 열려?
나와 이놈들아. 갑자기 뿅하고 증발함? 아니면은 아,
네, 뿅하고 증발.
왼쪽에 있을 것 같아 뭔가.
그럼 안에 있던 사람들 갑자기 뿅하고 나타나는 거네?
그죠? 그냥 뿅하고 나타나.
웃기겠다.
네, 우리
아니 나 진짜 개깜놀했어. 아니 나 전남 빨다가 갑자기
딱 3명 있어 지금.
아, 나 전남 빨다가 깜짝 놀랐네.
아니 얘 하나였던 거지?
세 명.
B에 레이즈까지 있어. 둘. 여기 조심해.
라신 B 라신 B 라신.
A가 무조건 B야 얘. 너 뒤에 박스 바보야. <laughs> 얘 무조건 B야.
Hello. One tap.
Hey, don't die, please.
내밀지 마, 내밀지 마. 아, 내밀지.
어, sorry.
I'm dead.
Okay, I'm bait you.
Yeah, bro. Nice try. And nice
Yeah.
뭔 베인이야, 씨.
play.
<laughs>
그냥 혼자 뒤져놓고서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있네.
I can drop someone.
Baiting 해준 거야.
소바 있어?
둘 잡았어.
나 이거 못 잡은 거 개해봐. 110. 챔버 110. 110? 나 왜 110으로 브리핑?
あ、入ってるわ。あー、スパイク。ジェットバ ックまで入ってた。
레이나 어딨어?
에이스? 라스트 여기.
오케이.
二人ともロ
사실 안 죽으면 이기긴 함.
아,
와우! 아, 왜 또 브리즈야. 노잼 브리즈. 아.
오, 심상치 않은데?
레이즈 선pick 지렸고.
레이나 칼pick.
와. 레이나 선pick 와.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와,
아, 체임버 pick 박았어. 아.
의욕이 꺾이네 그냥.
이게 어떻게 조합이 똑같음?
<laughs> 와, 방풀이네.
<laughs> 어? 이 map은 똑같기 쉽지 않은데. 바이퍼 ping 왜 저럼? What?
180?
어? 하, 쉽지 않구만.
이젠 돈도 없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챔버 레이나가 올라오질 않아.
아.
쉽지 않아. 정말로 쉽지 않아. 35kill하고 지는 거 어때요? <laughs> 왼쪽 낚시 자리
<laughs> 아.
너무 급하게. 마사카! 마사카 실프! 실프 삼아! 실프 삼아! 아!
아! 아! <laughs> 씨발놈아! 제임바이 새끼야!
<laughs> 야, 우리들이 58kill 했어.
<laughs>
어? 감자 킬당 5천.
각방?
각방? 각방이라는데?
진짜로?
어, 내가 킬한 만큼 님들한테도 준다는 건가?
너가 1kill 하면 너 방, 내 방, 실프방 5,000원씩이라고?
응. 내 킬당.
어?
좋은데?
나 그럼 도구 좀 할게.
나 화장실 좀.
응. <laughs> 뭐. 샤쿠주.
여기 하나? 소바도 메인. 둘 다 메인. 강 만원각 떴다.
나이스.
라스트 사이트 어딘지 몰라.
아, 까비.
진짜. 이 개놈 새끼.
3만원 나이스.
나이스 3만원.
아니 이겨야지 죽는다고.
3만원 3만원 3만원.
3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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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원
3만원 3만원 3만원 3만원.
아니 개꿀
이지.
제트 짤?
미드 하나.
바이퍼 짤? 와! 들어왔다? 사이트?
라스트 개야, 라스트야.
나이스.
나이스.
위에 오퍼? 헤븐?
먹었어.
나이스. <laughs> 못 먹을 뻔. <laughs>
먹어줄라 했어.
아, 그래도 오퍼는 잘 붙네. 다행이다. 제트 잡아.
58 40. 4만원 치킨 두 마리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게임 이겨야 준다고?
아, 게임 이겨야죠요?
그럼요, 당연하죠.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까비.
진짜.
<laughs>
아까워. 아, 감사합니다. 실은 승리시 아니었어. 아!
승리씨 아니었다고?
아니, 강지님 저희를 속이신 거예요?
아니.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빡겜을 했는데.
아쉬우니까 한 번 더인데 이건 정말 승리시.
와, 10만 5천원.
<laughs>
우마이.
이번엔 진짜 그거전이야.
감사합니다.
우승전 한 번 더 해서.
오겠구나.
나 물 가져온다.
응.
오겠구나. 언제 와? 제방 팔로우 챗이라 못 쓴다고요?